네, 79페이지 8번 글의 흐름 풀어보겠습니다. 자, 글의 흐름 문제 푸는 요령 간단하게 설명하면요. 자, 글의 흐름에서는 일단 어떤 주장이 나오고요. 그 주장과 반대되는 주장이나 또는 결이 좀 다른 주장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러면 이게 바로 정답이죠. 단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소재는 같은 소재를 사용하죠. 동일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일 수 있다라는 거. 자, 지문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As for medieval thinkers, it was taken as unquestionable fact that the heavens were perfect and therefore all motion in heaven had to display perfection and thus be circular. There was no scope for irregularities within the heavenly spheres. 좀 긴데요. 자, 일단 as for 뭐뭐는 뭐뭐 뭐뭐에 관해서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중세의 사상가들은 일단 be taken as 뭐뭐로 여겨지다라는 뜻이에요. 뭐뭐로 여겨지다. 여겨지다. 뭐로 여겨지냐면 자, 그것은 여기서 가짜 주어겠죠? 자, that 이하가 진짜 주어겠네요. 자, 얘가 진주어고요. That 이하가 뭘로 여겨졌냐면 unquestionable. 자, 의심할 바 없는 사실로 여겨졌대요. That 이하가. 자, that 이하 살펴보죠. Heavens were perfect. 천체라는 것은 하늘이라는 건 완벽하고요. Therefore, all motion, 모든 운동은 하늘에 있는 모든 운동은 had to display perfection. 자, 보여줘야만 해요. 완벽함을 보여줘야만 해요. And thus 따라서 be circular, 원형이어야만 하죠. Circular는 원형의 이런 뜻이고요. 또는 순환하는 이런 뜻이 있죠. 근데 여기서는 원형의 이런 뜻을 썼고요. 자, 그래서 자, 여기서 be는 어디에 걸리는 거예요? Was가 아니라 be가 왔잖아. 그러니까 뭐에 걸린 거예요? 이게 아니라 여기서는 여기 온 거죠. 이게 아니고 여기에 지금 걸린 거겠죠. 그러니까 be동사 왔겠지. 계속 보죠. There was no scope for. 자, scope는 여기서 여지란 뜻이에요. 자, 범위라는 뜻도 있고요. 자, 뭘 살펴보는 도구, microscope. 일단 도구도 있지만 이거 둘 다 아니고요. 그래서 여지란 뜻이에요. 여지가 전혀 없어. Irregularity, 불규칙에 대한 여지를 전혀 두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 사람들은. 어디에서? Heavenly sphere. 자, heavenly sphere 이게 뭐겠어요? 자, heavenly는 여기서 일단 형용사고요. ly 붙었다고 다 부사는 아니야. 하늘에 있는 구예요. 이거 뭐예요? 천체라고 하죠. 천체 안에서 불규칙에 대한 여지는 전혀 없었다는 거죠. There was no scope니까.
그러니까 모든 게 완벽하게 돌아간다고 이론적으로 생각한 거예요. This belief caused terrible problems. 이러한 믿음이 아주 심각한 문제를 야기했죠. Caused. 뭐에 관해서는 when it comes to. 자, when it comes to 하면 뭐에 관해서는 이런 뜻이죠. 다시 말해서 to는 여기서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서는 명사나 또는 동명사가 와야겠죠. 같은 표현으로 about 이렇게 바꿨어도 상관은 없어요. 뭐뭐에 관해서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관찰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발생되는데요. 뭘 관찰하냐면 the orbit of the planet and their retrograde motion. 자, orbit 하면 궤도고요. planet, 행성의 궤도. 그 다음에 retro가 들어가면 복고잖아. 그러니까 역행이죠, 여기서는. 역행하는 어떤 행동, 그런 역행하는 어떤 운동에 대한 그런 궤도를 관찰하는 데 있어서 문제를 야기한다는 거, 이런 믿음이. Somehow, what was observed had to be resolved in terms of perfect circle. 자, somehow, 자, 어떤 식으로든 뭐 다소 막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관찰되는 모든 것들은, 자, what은 여기서 the thing which겠죠? 관찰되는 것, 그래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것이라고 시작하고요. 관찰되는 것은 had to be 뭐뭐여야 되는 거야. 해결되어야만 하죠. 설명되어야만 해요. 어떤 관점에서? In terms of perfect circle, 완벽한 원형, 완벽한 원형으로 다 설명되어야만 하는 거죠. Although medieval thinkers were logical. 자, 비록 뭐뭐이지만 although. 그래서 이런 중세 사상가들이 논리적이긴 했지만 they use, 그들은 사용했어요. 뭘 사용했죠? Deductive logic. 자, 이게 이제 오늘의 핵심어인데요. 연역적인 논리. 연역적인 논리를 사용했대요. 그럼 반대말은 뭘까요? Inductive logic이겠죠. 자, 연역법의 반대는 뭐예요? 귀납법이겠죠. 귀납적인 논리겠죠. 자, 연역적인 논리는 뭐고 귀납적인 논리는 뭐예요? 연역적인 논리는 뭐냐면 이론을 먼저 만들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관찰이나 자료에 적용하는 거예요. 근데 귀납적인 건 뭐예요? 관찰이나 실험을 먼저 하고 그걸 토대로 이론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보통 우리가 과학에서 쓰는 거죠. 이게 이제 옛날에 고대, 중세 이런 데서 썼던 방식이고요. 사고의 흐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연역적이다, 귀납적이다 이 두 개를 구분하는 게 여기서 핵심 글의 흐름이죠. 다음 문장 보죠.
In other words, they started with principles and theories. 이제 이해되죠? 다른 말로 하면 자, 그들 중세 그 thinker들은 원리와 이론으로 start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리랑 이론을 먼저 그냥 일단 만들어 놓고 그거에 맞춰 세상을 다 껴 맞춰 보는 거야. 자, 이거는 for example 이란 뜻. 예를 들어 the heavenly spheres are realm of perfection. 자, 천체 어떤 구는 천체는 이 천체라는 것은 realm 하면 무슨 뜻이었어요? 영역이죠, 영역. 완벽의 영역이고요. Perfect and eternal motion is circular. 그리고 완벽하고 영속적인 영원한 어떤 운동은 원형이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And then 그리고 나서 deduced. 자, 여기서 또 핵심 단어 중에 하나인데요. 아까 deductive라는 표현 나왔죠. 여기서는 동사로 썼어요. 연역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귀납하다는 뭘까? induce겠죠. induce. 이거는 귀납적으로 추론하다. 추론하다. 얘는 연역적으로 추론하다. 연역한다는 게 뭐예요? 이론을 먼저 세운다는 얘기야. 그래서 추론하는 거죠. 어떻게 추론하냐면 what observation ought to follow. 어떠한 실험이나 관찰이죠. observation. 관찰이 ought to follow. 따라와야 하는지 ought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잖아요. 따라야 하는지 연역한 거죠. 그리고 나서 when the medieval person look up to the stars and planets. 자, when이 일단 여기까지 걸리고요. 그래서 중세 사람이 look up to, 자, 올려다 보다라는 뜻이죠. 뭐뭐를 올려다 보다. 그래서 실제로 존경하다는 뜻도 있어요. look up to 하면. 그래서 별과 행성을 올려다 볼 때 he or she saw meaning and significance. 자, 그 또는 그녀는 뭐 사람들을 이런 식으로 받은 거죠. 옛날에는 he로만 받았는데 여자는 왜 없냐 그래서 이제 he or she 이렇게 요즘엔 다 쓰죠. 이걸 political correct라고 해요. PC라고 하는데 남녀 이제 평등. 자, 그래서 의미와 중요성들을 봤죠. 왜냐하면 the earth was at the center of the universe. 지구가 천체가 아니라 지구가 센터래요. 우주의 중심이기 때문에. 자, 요 표현이 틀렸네요. 자, 지구가 중심이 아니라 여기서는 중세 사람들은 이 천체가 중심이고 완벽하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글의 흐름이 여기서 맞지 않죠. 정반대의 의견이죠. 일단 정답은 4번이고요. 우리는 이제 5번도 살펴보죠. 일단 4번이 틀린 거야, 흐름상. This was in stark contrast to inductive argument. 자, 이것은 자, 일단 be in contrast to 하면 뭐뭐와는 대조적이다. 뭐뭐와는 대조적으로. 근데 stark가는 극명하게란 뜻이거든요.
뭐뭐와는 극명하게 대조적으로 란 뜻이에요. 뭐뭐와는 극명하게 대조적으로. 자, 대조적이다. 이 was가 있으니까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핵심 표현 뭐예요? 바로 inductive argument. 자, 이게 핵심 표현이죠. 뭐와 반대말이에요? 아까 deductive. 이거랑 지금 반대되는 표현이죠. 자, 귀납적. 귀납적 주장이죠. argument. 귀납적인 주장과는 극명하게 반대였다는 뜻이죠. 그리고 as used by later science, 이건 후에 과학에 의해서 사용되는데 자, 이건 접속사고요. 자, 이건 PP형이죠. 그럼 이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 주장들은 as they were 또는 are 이런 게 생략되어 있죠. 자, 그래서 원래는 as도 빼고 그 다음에 얘도 빼고 주어도 빼고 그 다음에 being인데 as를 그냥 추가한 거죠. 분사구문에서. 이런 거 이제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에서 자, as가 추가된 형태네요. 자, 그래서 나중에 과학에 의해서 이런 방식이 사용되고요. 그리고 그 방식에서 자, where 이하는 여기서 where는 뭐겠어요? 관계 부사겠죠. 선행사는 뭐야? 그러면 선행사는 이 where에 지금 걸리는 선행사는 요거겠죠. 귀납적인 주장. 자, 귀납적인 주장에서 evidence is gathered, 증거들이 모아지고요. As the basis for framing a theory. 이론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basis, 기초죠. 기초로서. 자, 여기서 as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뭐뭐로서라고 해석해야겠죠. 이론을 framing, 형성하는데 기초로서 그런 증거들이 사용된다는 거죠. 뭐 할 때? 귀납적인 argument, 주장에서는. 그래서 흐름은 우리 연역적인 주장. 옛날 사람들이 연역적으로 생각했죠. 이론 먼저 만들고 나머지 더 거기서 끼워 넣는 거. 근데 지금 현대 과학은 어때요? 요즘에는 관찰하고 그다음 실험하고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이론을 만들죠. 거꾸로 하죠. 귀납적으로 하죠. 그래서 자연과학은 귀납적이다. 근데 옛날 사람들은 연역적으로 추론했다. 이런 글의 흐름이었네요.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는 게 여기선 핵심 역량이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